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종로3가 금빵 아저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소중한 의미를 담은 가족 반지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네, 저희 SNS를 보시고 찾아주신 고객님이 주문해 주신 가족 반지인데요. 네, 14K 평반지 5mm에 겉과 안쪽에 고객님 가족을 위한 아주 중요한 의미를 담은 바로 가족 반지입니다. 네, 여기 이렇게 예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네, 세 가족입니다. 네, 잠시 후에 자세하게 한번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네, 의미 있고 소중한 가족 반지. 네, 연말 연시가 돌아오는데요. 예, 연말 연시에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보시기 전에 아직 금빵아저씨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계속 지켜봐 주세요. 네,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소중한 의미를 담은 가족 반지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14K로 제작이 되었고요. 네, 3인 가족의 가족 반지입니다. 예, 아버님, 어머님, 그리고 아드님. 네, 이렇게 네, 간단한 가족의 가족 반지입니다. 저희 SNS를 보시고 찾아주신 고객님이 네, 구매를 해주신 가족 반지인데요. 여기에는요, 네, 아주 깊은 의미를 담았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꺼내서 네, 제가 한번 자세하게 한번 보여봐 드리겠습니다. 예, 아마 이제 고객님이 기념일도 있으셨고요. 또 연말 연시도 돌아오고 해서 네, 가족의 그 추억을 좀 담으신 듯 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지금 가족 반지로 준비가 된 건데요. 이건 14K로 제작이 되었고요. 예, 디자인은요, 뭐 다들 알고 계시는 간단한 평반지입니다. 이렇게 평반지. 예, 평반지. 다들 아시죠? <laughs> 네, 가족 반지에는 근데 이 평반지가 아주 딱입니다. 예, 딱이에요. 왜냐하면 디자인이 들어가지는 않았는데요. 여기에 각인을 할 수가 있어요. 네, 깊은 각인을 새겨서 영원히 지워지지 않습니다. 가족들만의 의미를 예, 담을 수가 있어요. 네, 사랑도 담을 수 있고요. 행복도 담을 수 있고요. 네, 그 가족의 건강도 담을 수 있고요. 예, 가족이 원하는 모든 걸 다 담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14K로 제작이 되었고요. 한번 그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폭은 말이에요. 폭부터 볼까요? 5mm로 선택을 해주셨어요. 5mm가 그렇게 부담 안 되고요. 괜찮아요. 예, 제가 한번 껴볼까요? 제 손에. 들어가네요. 자, 요 정도가 5mm입니다.
요 평반지로 가족반지는요, 물론 3mm부터 가능합니다. 3mm, 4mm, 5mm, 6mm, 7mm, 8mm. 예, 근데 8mm 이상은 조금 너무 넓어요. 불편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고객님 매장에서 상담하면서 5mm로 선택을 해주셨어요. 자, 5mm 볼까요? 자, 5mm 나오나 보겠습니다. 뭐 딱 정확하게 나오지는 않습니다만, 네, 5mm 나오죠. 5.1mm 나왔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폭을 일단 선택을 해주셨고요. 자, 그 다음에 가족의 폭은 다 똑같습니다. 자, 이렇게, 예, 약간의 오차는 있는데요. 예, 가족의 폭에 전부, 예, 5mm로 선택을 해주셨어요. 예, 그리고요, 중량을 또 이제 선택을 해주셨는데요. 네, 중량은요, 보통 이제 요런 평반지에 각인하는 경우에는요, 한 돈 이상 합니다. 한 돈 아래로 내려가면 반지가 너무 얇아요. 예, 그리고 호수에 따라서 반지가 조금 이제 얇아질 수도 있고요. 예, 그래서 이건 이제 한 돈 반을 잡았는데요. 한 돈하고 한 돈 반으로. 예, 그러다 보니까 또 예산이 또 추가해요. 아, 그래서 중량을 좀 뺐습니다. 한 돈 세 푼 정도로. 예, 아버님하고 아드님 호수가 좀 커서 한 돈 세 푼 정도로 잡았고요. 그 다음에 어머님 호수가 좀 작아서 한 돈 정도로 맞췄어요. 네, 이렇게 해서 또 예산에도 맞췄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 반지의 두께도, 예, 세 가족의 그 두께도 거의 비슷해졌습니다. 예, 이게 1.3돈으로 해서 맞춘 거고요. 또, 네, 어머니는 한 돈 정도로 해서 맞춘 거예요. 근데 중량들이 새기고 나니까 나중에 조금씩 빠졌어요. 네, 아버님 반지에서는, 예, 6,000원이 빠졌고요. 또 아드님 반지에서는 3,000원, 또 어머니 반지에서는 9,000원. 예, 그래서 한 18,000원이 빠져서, 예, 돌려드릴 겁니다. <laughs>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이 두께도 어느 정도 선택을 해 주셨어요. 두께는 딱 맞추진 못합니다. 폭은 딱 맞추는데. 자, 그러면, 예, 겉에는 어떤 의미를 담았을까요? 자, 빠밤. 보이시나요? 이게 좀 초점이 잘 안 맞네요. 보입니다. 자, 이거는 뭐 제가 물어보질 않았습니다. 어떤 기호 같죠? 예, 요게 딱 세 글자로 들어가 있는데요. 예, 모두 여기 반지 세 개에 모두 똑같이 넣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가족 반지죠. 자, 그리고요, 돌려서 뒤를 보면요. 아, 여기 날짜를 새겨 드렸습니다. 고객님이 이 날짜는 좀 작게 넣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초점이 조금 안 맞네요. 날짜는 좀 작게 넣어드렸습니다. 예, 보니까요. 네, 12월 1일, 예, 20주년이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아마 그러면 결혼기념일이 20주년이 12월 1일인 것 같습니다. 예, 근데 고객님이 일이 생기셔가지고, 예, 빨리 못 오셨어요. 예, 그래서 예쁘게 지금 준비가 되고 시간이 돼서 마침 가족 반지 이렇게 좀 소개 좀 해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요, 예, 조금 큰 걸로 볼게요. 예, 안쪽에는 또, 예, 또 소중한 의미를 담았는데요. 가족의 이름을 한글로, 예, 세 분 다 넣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엔 또 영어로 이렇게 넣었습니다. 아, 보이시나요? 여기에 어떤 글자냐면요. 하쿠나마타타. 하쿠나마타타. 아, 이거 마법을 부르는 주문 아닌가요? <laughs> 네, 수리, 수리, 마하, 수리. 또 아브라카다브라. 예, 그 다음에 하쿠나마타타. 예, 이거 뭐 좋은 의미를, 예, 부르는 마법의 주문이다. 마법의 주문. 야, 여기 안쪽에 딱 새겨져 있어가지고 우리 가족분들한테, 예, 뭐 무탈하게, 예, 행복하게, 건강하게, <laughs> 예, 함께, 예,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예, 이렇게 된 거예요. 지금 겉에, 예, 이렇게 넣었죠. 예, 그 다음에 반대쪽에 깊은 각인으로 숫자 넣었죠. 그 다음에 안쪽에는 또 영어하고 한글로, 예, 고객님이 또 원하는 대로 한 바퀴 뺑 돌아서 넣어드렸습니다. 이래서 이렇게 좀 각인이 많아서요. 예, 각인비가 조금 추가됐어요. 뭐 디자인 값은 얼마 안 되는데요. 예, 여기 평반지가 사실은 가족 반지로 하기에 제일 부담이 없습니다. 네, 뭐 공임 저렴하고, 예, 해서. 그리고 요거는 이제 평반지가 일반 평반지예요. 여기 안쪽이 평평한, 예, 일반 평반지. 요 안쪽이 좀 볼륨감이 있는 그 고급 평반지가 좀 있어요. 예, 그 아이는 좀 공임비가 조금 많이 나오긴 합니다. 예, 그런데 꼈을 때는 뭐 크게 부담이 없습니다. 예, 착용감도 큰 차이는 없고요. 예, 그래서 이제 좀 저렴하게 해드리기 위해서 또 예산도 있고 하니까, 예, 그래서 일반 평반지를 추천해 드렸고요. 근데 이제 각인이 고객님이 생각하신 각인이 많았어요. 그래서 각인비가, 예, 좀 추가가 됐습니다. 예, 각인은요, 고객님이 그 폰트, 예, 무료 폰트 네이버에서 찾아서, 예, 그 종이에다가 적어주셨는데 그 폰트 이름을 알려주셨어요. 예, 그래서 그 폰트를 그대로 고객님이 원하시는 폰트 그대로, 예, 해드린 겁니다. 예, 제가 살짝 손에 한번 껴보고, 예, 마무리 하겠습니다. 예, 연말 연시도 돌아오고 우리 또 고객님, 네, 또 결혼 기념일이신가 봐요. 네, 20주년, 아이고 의미도 있고, 이렇게 해서 세 가족이 함께, 예, 소중한, 예, 가족 반지 준비하신 겁니다. 아유, 축하드립니다. 네, 여기까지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